사람들이 마약하는 사람? 그러면 조폭이라든지 <laughs> 왠지 문신이 많이 있고, 실제로 나가보면 9개월 정도 된 아이를 업고 오신 주부도 있었고요. 아마 고등학교 때 약물을 접했지 않을까 추측되는 아주 어린 학생도 있었고요. 나이가 어려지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시 마약퇴치운동본부에서 치료재활 부본부장을 맡고 있는 남경애 약사라고 합니다. 그 당시에는 사람들이 마약하는 사람? 그러면 조폭이라든지 <laughs> 왠지 문신이 많이 있고 어디 조직에서 나오신 듯한 한 30, 40대 분들을 많이 연상하세요. 실제로 나가보면 그 당시에는 대략 70%의 분들이 필로폰 사용자였고요. 그 다음에 20%가 대마, 그 다음에 가끔 뭐 스틸 땡땡이라든지 수면제라든지 약물이라고 해도 두세 가지로 굉장히 단순했습니다. 코로나를 지나고 최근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실제로 대검찰청 자료에서 조직폭력배가 반으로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제가 며칠 전에 교육을 갔었는데 9개월 정도 된 아이를 업고 오신 주부도 있었고요. 아마 고등학교 때 약물을 접했지 않을까 추측되는 아주 어린 학생도 있었고요. 그리고 20대 대학생, 그리고 유학 갔다 오신 분들, 어떤 경우에는 CEO님도 계시고요. 외국 대학에서 이제 공부하고 오신 교수님, 직업군이나 모든 면에서 굉장히 다양해지고 나이가 어려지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어떻게 보면 <laughs> 굉장히 조심스러운 얘기일 수도 있는데, 우리 부모님들이 자녀를 유학 보낼 때 학생 자신이 동기가 있어서 공부를 해야지 해서 가더라도 해외에 나가면 굉장히 외롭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면 주변에 공부만 하기에는 좀 외롭고 힘들고 하기 때문에 자극적이거나 감정적인 것에 쓸리기 쉬운데, 그런 목표의식이 없이 아이가 공부에 흥미는 없는데 외국에 가서 영어라도 배워와라 이렇게 보내는 경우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는 즐겁게 친구들하고 잘 놀 수 있는데 외국에 가서는 놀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공부 안 하고 놀고 있는 친구들, 외국 친구들은 상당히 약물에 노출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약물의 위험을 모르는 상태로 노출돼서 여러 약물들을 접하고 오는 경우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약물 교육 받으러 왔을 때 외국에 갔다 오신 분들이 조금 있는데, 그런 분들은 약물을 하나만 하면 다행인데 여러 개 섞어서 하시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그럴 때 인체가 두 배로 나빠지는 게 아니라 어떨 때는 1 더하기 1000배, 2가 1000이 된다든지 몸을 망치기 때문에 치료 재활에서도 굉장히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나라는 입원 치료가 되려면 굉장히 사망 직전에 건강 상태에 이르러서야 입원 치료가 된다든지 할 수 있고요. 술 같은 경우에는 건강보험에서 어느 정도 재정 지원을 해서 입원 치료 같은 게 조금 잘 이루어지기는 하는데, 마약 같은 경우에 우선은 예산이 없어요. 왜 내 돈을 피 같은 세금을 내서 자기가 좋아서 한 약에 대해서 우리가 치료를 해줘야 되지? 이런 약간의 거부감 같은 게 좀 있다 보니까 약물에 대한 치료 예산이 굉장히 부족합니다. 그렇지만 유엔에서는 사람의 인도적인 차원에서 약물도 뇌에 일어나는 만성질환이라고 평하면서 인도적 차원에서 치료 재활을 해야 된다고 하고 있거든요. 인천 같은 경우에는 참사랑병원에서 외래치료 같은 게 이루어져서 약물 중독이 심하다고 생각이 되신 분들은 다른 도움이나 상담을 통해서 하나하나 하고 있고요. 치료제가 없다고 얘기가 되는 필로폰 종류 같은 경우에는 상담 치료라든지 인천시 마약퇴치운동본부에서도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서로서로 단약에 대한 의지를 불태우면서 자조치료를 하는 그런 모임이 있고요. 단순한 중독자 같은 경우에는 기소유예 교육, 집행유예 교육에서 단순한 교육만으로 가능한 경우가 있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좀 더 집중적인 상담치료, 가족치료 이런 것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투약 호기심이나 단순한 초기 스타터 같은 경우에는 저희 교육이 굉장히 효과가 있다고 보고 있고요. 중독 기간이 긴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집합교육 같은 게 효과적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조금 더 장기로 본인이 용기를 내서 상담 신청도 하고 외래 치료도 신청을 하고 그 외의 방법들을 동원을 해야 되는데 조금 적극적이지 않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교육이 나에게 맞지 않다, 더 확실한 나에게 맞춰진 그런 치료가 필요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좀 더 적극적으로 대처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보통 마약사범이라고 하면 전부 다 감옥에 가는 줄 알아요. 일반적으로 강력범죄 같은 경우에 남을 해야 하는 경우가 많지만 마약사범들은 실제로 만나보면요, 본인의 몸을 망치고 본인한테 투약해서 경제적으로 건강적으로 불이익을 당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모르고 실수로 단순한 호기심으로 아니면 남에 의해서 강제로 투약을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까지 모두 다 교도소에 가게 되지는 않습니다. 보통 교육조건부 기소유예라고 일부 선량한 단순한 호기심을 시작한 분들한테 이 약물이 얼마나 좋지 않고 얼마나 본인한테 나쁜지에 대해서 교육을 갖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28시간에 법무부에서 필수로 이수해야 되는 교육을 받기도 하고요. 집행유예 같은 경우에도 40시간의 수강명령을 강제로 이행해야 됩니다.
이때 인천시 마약퇴치운동본부에서는 여러 가지 회복자라든지 약물 치료를 도움을 주시는 전문가들을 모시고 단약하는 법, 단약의 동기, 그러한 것들을 가르쳐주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이때 저는 약물 전체에 대한 중독성 약물 총론이라든지 그 다음에 중독성 약물이 어떻게 몸에 해롭게 하는지 약물 부작용들에 대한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강력범죄 같은 경우에는 보통 상해라든지 이런 재범률 같은 경우 보통 20% 정도가 됩니다. 그런데 마약사범 같은 경우에는 재범률이 40% 가까이 됩니다. 어떤 분들은 그렇게 얘기하기도 해요. 대마 같은 경우는 외국에서는 약으로도 취급 안 하고 나는 별로 죄가 없는 것 같은데 여기 앉아 있는 게 억울하다고 생각하시는 젊은 분들도 있어요. 그렇지만 외국과 우리나라는 차이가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그 나라의 환경, 전체적인 약물의 정도에 따라서 대응하는 방법이나 법 체계가 다르기 때문에 치료 재활의 범위는 단순한 중독자부터 굉장히 많은 병원 치료를 요하는 부분까지 많은 분들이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가끔 본인이 너무 지루한 교육을 했다, 나는 좀 더 심도 있는 교육이 필요한데 나에게는 적합하지 않다고 여길 수는 있지만, 보통은 초기 중독자나 단순히 호기심으로 시작했는 스타터들 위주로 저희가 교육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외국과 달리 우리나라는 마약 중독이 그렇게 심각하지 않다. 그리고 입시 교육 위주다 보니까 마약에 관련된 직접적인 교육을 받은 경우가 별로 없어요. 예를 들면 담배 교육 같은 경우에는 담배를 피면 얼마나 안 좋아지고 몸이 어떻게 되는지 구체적으로 알기 때문에 그런 걸 먼저 접한 학생들은 호기심이 있더라도 내 몸이 저렇게 망가지는 게 너무 싫어서 담배를 생각조차 하지 않겠다라고 결심하는 친구가 있지만, 마약 같은 경우 실제적인 교육이 거의 이루어지지 않다 보니 기회조차 없이 약물에 바로 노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외국 같은 경우는 중고등학교에서 약물 쓰는 교육들이 많이 되어 있는데, 한 예를 들자면 클럽에서 약물을 이렇게 넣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걸 대비해서 외국 친구들은 잔을 절대 이렇게 놓은 거를 함부로 다시 지워서 먹는 일이 없다든지, 약물을 테스트할 수 있는 매니큐어라든지 약물 스트립지도 있어요. 약물을 여기다 혹시 탔는지 안 탔는지조차 검색할 수 있는 자기 방어 수단이 있는데, 그런 게 있는지조차도 모르는 학생들이 우리나라에는 훨씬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